여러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팔월 이십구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또 귀한 생명 주셨고 복된 하루 주셨는데 기쁨과 감사 속에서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립니다. 찬송가 삼백육십팔 장 주 예수여 은혜를 함께 찬송합니다.
주 예수여 은혜를 내려주사 곧 충만케 하옵소서. 이 주리고 목마른 나의 맘에 주 성령을 부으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내 마음에 임하신 주의 성령 늘 계신 줄 믿습니다. 그 은사를 나에게 부어주사 주 섬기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오늘 허락하신 말씀은 열왕기상 십팔 장 사십일 절입니다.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빗소리가 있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 엘리야가 아합에게 하나님의 응답의 역사에 대한 그 부분을 전한 내용입니다. 여러분, 엘리야 하면 가장 먼저 떠올려지는 사건이 있죠. 갈멜산 기도의 사건입니다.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과 대적해서 능히 승리했죠. 그 승리는 어떤 승리입니까? 하나님의 승리이고 영적인 승리였습니다. 그 직후에 일어난 사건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기 때문에 어찌 보면 좀 소홀하게 여겨질 수 있는 그런 부분이죠. 근데 오늘 본문 앞에 있는 내용을 보면 어, 열왕기상 십팔 장 일 절부터 내용은요, 이 본문에 나오고 있는 이 비 때문에 일어난 사건들입니다. 잘 아시고 계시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뭄과 여러 가지 그 삶의 현실에 그 고통이 있었습니다. 주된 내용은 가뭄이죠. 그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그 후에 일어난 사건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비를 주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이었어요. 여러분, 이 약속을 엘리야가 전해지, 엘리야가 아합에게 전하는 그 내용부터 시작을 해서 갈멜산 싸움은 시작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절망과 기근과 또 낙심 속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비를 주시고 기적을 허락하여 주셔요. 그래서 뭘 보여주시느냐면 기도의 능력, 하늘 문을 열어주시는 기도의 능력을 보여주시는 것이 유명한 열왕기상 십팔 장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절망 가운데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 기도를 통해서 하늘 문을 열어주시고 또한 비를 주시고 이를 통해서 소망의 삶을 허락하여 주셨다라고 하는 이 귀한 은혜. 여러분, 이 은혜는 엘리야와 이스라엘 백성들만 누리고 경험했던 것은 결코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과 저의 삶 가운데도 이러한 은혜가 있고 하나님이 주시는 블레싱이 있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 기억하시죠? 그러면서 하늘 문을 열어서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참 하나님께서 정말 응답의 역사를 주시는 그 삶의 모습이 이 엘리야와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모습이 아니라 여러분과 저의 모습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본문 오늘 보시면 엘리야의 기도는요, 믿음의 눈으로 보았고 또 믿음의 귀로 들었어요. 사십일 절 보세요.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빗소리가 있나이다. 여러분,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가장 악한 왕 중에 한 사람은 바로 아합입니다. 말 한마디 잘못하면 목이 날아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비가 전혀 오고 있지 않습니다. 근데 빗소리가 난다고 엘리야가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빗소리가 있나이다. 지금 비가 오고 있어요? 안 오고 있어요. 빗소리가 들립니까? 안 들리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 엘리야는 이 아합에게 큰 빗소리가 있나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비가 보이지 않는데 큰 비가 보인다고 하고 빗소리가 들리지 않는데 빗소리가 들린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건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영적으로 듣고 있는 거예요. 영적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영적인 어, 인사이트, 영적인 그 소리를 들을 수 있고 볼 수 있는 건 어디서부터 근원되어지죠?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믿음이 어디서부터 나오는가? 여러분, 열왕기상 십팔 장 일 절 말씀 보세요. 많은 날이 지나고 제삼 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지금 엘리야가 아합에게 지금 비가 어, 내린다, 빗소리가 들린다, 뭐 그 이야기를 하는 거는요, 자기의 그냥 상상에서 나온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약속의 말씀을 믿고 그 믿음으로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저의 이 감정, 여러분과 저의 생각은 어떤가요? 리밋이 있죠. 그래서 상식선에서 믿고 상식선에서 말하고 그게 사실 우리의 모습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다르다는 거예요. 약속의 말씀을 믿고 확신하는 사람은 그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기 때문에 지금 눈앞에 있는 현실은 아직 이 가뭄 가운데 있어요. 그러나 지금 빗소리가 들린다고 말할 수 있고 또한 이 비가 오고 있다라고 눈으로 영적으로 보는 그것을 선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과 저의 삶의 현실에 사실 이 엘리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했던 그 가뭄, 절망, 낙심 이런 것들이 삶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아니, 있는 것이 어찌 보면 우리의 인생이더라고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여 주셨어요. 가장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고 또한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그리고 치유의 광선을 발하여 주시고 회복의 역사를 베풀어 주시겠다. 여러분, 그 말씀을 우리가 붙잡고 기도하고 나아갔을 때 그 약속의 말씀은 그냥 말씀으로 끝난 게 아니고요. 우리 눈앞에 있는 현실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 믿습니까? 이 믿음이 있어야지 우리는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영적인 소리를 들을 수 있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영적인 그 어, 눈앞에 있는 현실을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을 엘리야가 봤고, 그것을 또한 아합 왕에게 전했고, 또한 결국 하나님께서 이 엘리야의 믿음, 그것을 통해서 또한 역사하여 주심의 은혜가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믿음. 믿음대로 될지어다 라고 하는 것이 이 성경에 얼마나 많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하늘문을 여는 기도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믿음의 기도라는 거예요. 여러분, 학생이 어, 선생님을 믿지 못하면 어떻게 학교를 다니겠습니까? 또 부부가 어떻게 서로 신뢰하지 못하면 한 가족으로, 부부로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성도가 목사를 믿지 못하고 성도가 성도를 믿지 못하고 또 목사가 성도를 믿지 못하면 어떻게 한 공동체를 이룰 수가 있겠습니까? 가장 중요한 게 뭐죠? 믿음이라는 거예요. 이 하나님과의 믿음, 그게 가장 중요하고, 또 인간은 연약한 부분들을 알면서도 또한 믿고 또 사랑하고 그래서 부족한 부분들을 채워나가는 그런 역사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귀한 메시지는 하늘 문을 열어주시고 우리에게 응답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는데 가장 필요한 게 뭐라고요? 믿음의 기도라는 거예요. 그 믿음의 기도가 바로 여러분과 저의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 엘리야가 처해 있었던 이 가뭄이라고 하는, 절망이라고 하는, 낙심이라고 하는 상황이 혹시 바로 여러분의 상황이십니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하늘 문을 열어 응답하겠다. 근데 너희에게 또 내가 권면하고 당부하고 또 너희들이 해야 될 일이 있다. 그게 뭐예요? 믿음의 기도를 해라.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저에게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또 참된 믿음의 사람으로서 믿음의 기도를 올려드릴 수 있는 복된 하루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수많은 문제 속에서도 가장 선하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기도를 통해서 하늘 문을 여는 기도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 엘리야와 같이 하늘 문을 여는 기도의 사람이 바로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크리스찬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역사해 주실 것을 믿고 확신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